자, 이 첫 번째 문장 굉장히 중요한데 원래 주어가 이겁니다. The answer. 이쪽이 주어고 얘가 동사고 여기가 보어예요. 비동사 다음에 전치사, 추상명사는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of importance가 important입니다. 그럼 이 지금은 명사니까 여기 형용사가 온 거여서 얘가 important가 되는 순간 centrally important가 되겠죠. 그러니까 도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서술형으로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the answer가 주어였고 얘가 동사, 보어 이건 설명했고 전치사 뒤에 의주동, 의문사, 주어, 동사인데 요 it은 가주어, 얘가 수동태니까 뒤에 얘가 목적어가 될 수 없잖아요. 수동태는 목적어를 뒤에 못 쓰니까 이쪽이 진주어입니다. whether절이 진주어로 나와서 특이하죠. 얘는 주어기 때문에 if로 바꿀 수 없어요. that도 안 됩니다. 그 다음 이것도 중요한데 it, be, pp, that 하면 얘도 가주어 진주어잖아요. 이걸 능동으로 쓰면 people long thought that 뒤에 똑같아요. 근데 that절 안에 주어를 앞으로 빼서도 쓸 수 있거든요. 그럼 handedness 하고 이거 그대로 쓰면 됩니다. was long thought 한 다음에 이 뒤쪽을 to 부정사로 쓰면 되거든요. To only be 하면 됩니다. could는 그냥 생략하고 to only be. learn 다음엔 to 동사만 쓰고요. 여기도 굳이 could의 의미를 살리자면 to be only able to be인데 이건 좀 복잡하니까 to only be. 그다음에 얘는 접속사 that으로 생략 가능합니다. what이나 which 쓰면 안 되고 many 다음에 복수, most 다음에 most는 almost로 바꾸면 안 되죠. 얘는 형용사고 almost는 부사니까. 근데 뭐 almost all people 뭐 이렇게 쓰는 건 가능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얘가 주어죠. 동사는 복수, 얘는 분사입니다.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 pp 쓰면 틀리고요. 얘도 분사죠. 분사 구문이라 해야 되나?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 pp 쓰면 틀려요. 여기도 가주어, 진주어. 수동태니까 뒤에 이놈이 목적어일 리가 없죠. 주어입니다. 주어. what이나 which 쓰면 틀리고 얘는 자동사라 수동태 쓰면 틀립니다. 얘가 주어니까 복수동사. 그 다음 close to 할 때 얘가 형용사, 이거 전치사입니다. 어법 서술형 완전 좋고 내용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해하는데 한쪽 손을 쓰는 것의 발달을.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면 답이요. 질문에 대한 답이요. 언제 발달해서 실제로 결정되는가? 아이가 왼손잡이가 될지 오른손잡이가 될지를 결정하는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은 상당히 중요하대요. 잘 쓰는 손, 그러니까 잘 쓰는 쪽 손의 발달을 이해하는데. 아따, 말 기네.
오랫동안 고려됐죠. 잘 쓰는 손이라는 건 상당히 결정이 된다고. 그러니까 확실히 결정된다고. 초등학교 때. 오랫동안 그렇게 생각했대. 아이가 쓰는 것을 배울 때. 근데요, 이 추정은 틀렸어요. 삽입으로 좋고 얘도 좋아요. 사실 과학 연구가 보여준 건 왼손잡이는 만들어지거든. 많은 아이들에게서 오래전, 초등학교 오래전에. 흥미롭게도 심지어 태어나기도 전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에서. 그러한 연구에서 손과 팔의 움직임들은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의 자궁 속에서 기록이 됐습니다. 초음파 이미지를 사용해서. 이 기술을 사용해서 보여졌어요. 분명한 선호도가 움직임에 대한 오른쪽 팔의 선호도가 존재한답니다. 10주만큼 일찍 수정된 이후에 이 연구에서 보자면 초음파 이미지는 72명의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 10주 된 거래요. 수정한 다음 평가되었고 85% 애들이 보여줬대. 더 많은 움직임을 오른손을 왼손보다. 이 숫자는 이미 아주 가까운 겁니다. 대략적으로 89.4%의 오른손잡이가 성인 사이에 있다라는 것과 굉장히 비슷하대. 다시 크게 정리해보면 언제 발달 중에 언제 결정돼? 오른손잡이인지 왼손잡이인지에 대한 질문의 답은 상당히 중요한 거야. 그 손을 쓰는 것의 발달을 이해하는데. 예전에는 있잖아. 그 초딩 때 결정돼. 초딩 때. 이게 주제 파트. 근데 그거 틀렸다? 사실은 어느 쪽 손을 쓰는지, 그러니까 왼손잡이 애들 태어나기도 전에 결정돼. 요게 주장 파트죠. 태어나지도 않은 애들 초음파로 한번 기록을 해봤거든. 그랬더니 수정되고 10주 된 애들도 오른쪽 팔 선호하는 걸 보여줘요. 얘네들 72명 애들이 72명의 아이들 조사해봤고 평가해봤고 85%가 오른손잡이야. 이 숫자는 성인들이 89.4가 오른손잡이거든 대략. 그거랑 되게 비슷하대. 결론, 태어나기 전에 결정되는 거죠. 그러니까 출생 전에 결정되는 어느 쪽 손을 쓸지, 즉 손잡이라고 해야 되나? 손잡이는 출생 전 임신 10주경에 이미 결정된다. 어느 쪽 손을 쓸지는 태어나기 전에 결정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대의파악 다 좋고 어법 서술형 좋고 삽입 좋고 순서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다양하게 출제 가능한 거죠. 이건 뭐 너무 좋다고 했고 서술형. 네, 수고했습니다.